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복지사입니다. 여러분들 우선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저 어디 아프냐고요? 그런 거 아니고요. 항상 건강하시라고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야 부자도 되고 뭐 건물도 사고 벤틀리도 타고 그러시겠죠? 항상 건강하시기 바라고요. 사랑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이더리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이더리움에 대해 지속적으로 긍정적인 스탠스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유로 말할 것 같으면 이더리움은 대규모 플랫폼들 중에 디앱 총 개수, 활성화된 디앱 개수 등등 여러 분류에서 다른 플랫폼들을 압도하고 있으며 최근에 눈에 띄는 긍정적인 뉴스로는 바로 탈중앙금융인 디파이 분야에서 눈에 띄고 있다는 점입니다. 다른 플랫폼들이 gambling에 집중이 되어 있는 것에 비해서 꽤나 탈음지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gambling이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합법적으로 다루어지지 않는 국가들도 워낙에 많고 아무래도 금융 쪽보다는 대중화되기 불리한 분야이다 보니 탈중앙 금융에 특화 중인 이더리움의 장점으로 부각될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 이더리움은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몇 번 뒤집히긴 했지만 장기간 시총 이 위를 지키고 있는 탄탄한 프로젝트이고요. 단순 유틸리티 코인들과는 다르게 플랫폼으로서의 다른 프로젝트들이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하는 플랫폼 코인입니다. 이더리움 기반의 프로젝트로 유명한 것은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법한 뭐 체인링크, 메이커다오, 크립토닷컴, 홀로체인, 오미세고, basic attention 등을 포함해서 후오비, 지비, 비트맥스, 쿠코인에서 사용하는 거래소 토큰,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유에스디씨, 트루유에스디, 팍소스 스탠다드 등 여러가지 스테이블 코인이 모두 다 이더리움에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자, 이 타이밍에 한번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대형 은행의 은행장이거나 대기업 신사업팀이거나 블록체인 솔루션을 사용하고 싶은데 한번 준비해봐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이라고 가정을 해봤을 때 우리가 플랫폼을 새로 만드는 건 너무 비용적인 면이나 소요 시간 등 뭐 여러 가지 리스크가 있어서 기존에 있는 것을 사용하는 게 더 좋겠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여러 가지 플랫폼들 중에 어떤 것에 눈이 갈 것 같으신가요? 저라면은 아마 이더리움이라고 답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조건이 있긴 합니다. 현재로서는 이더리움이 좀 무거워요. 하지만 향후에 확장성을 충분히 겸비한 이더리움 이 점 영으로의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고 나면 판세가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고 보이는데요. 이 이더리움 이 점 영 업데이트는 이천이십 년이 분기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더리움 투자자분들은 이런 부분 때문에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주시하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또한 장기적으로 개발 상황과 전체적인 산업의 발전을 중심적으로 생각하셔야 한다고 언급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탈중앙금융 디파이는 이더리움이 대중화되면서 가장 큰 디딤돌이 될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여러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탈중앙금융의 형태를 갖추면서 서비스들을 실행 중이긴 하지만 나아가서 메이저 금융권이라든가 그리고 은행권들이 수면 위로 드러나는 행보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은행에서 암호화폐를 보관하고 대출하여서 이자 수익을 창출하고 관련 사업들이 생겨나면 해당 사업들을 통으로 묶은 지수 상품들이 생겨난다거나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을 거고요.
이런 상품들이 지속적으로 생겨나게 되면 자본들의 유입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겁니다. 은행들은 다소 보수적이어서 이런 걸 하지 않으려고 할 것이라고요. 아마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은행들은 결국에는 사기업입니다. 기업의 목적은 이윤을 창출하는 것이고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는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 한 최대한 여러 방법을 시도하는 게 당연한 거겠죠. 기간의 문제이지 yes, no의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또한 얼마 전에 이더리움이 중국을 통해서 무언가를 뽑아먹고 싶어 한다라는 영상을 제가 업로드한 적이 있는데요. 이게 실제로 일어나게 된다면 정말 많은 자본들이 움직이게 될 것이라고 저는 보입니다. 투자자들은 여러 방면으로 낙수 효과를 누리게 될 것이고요. 이에 이어서 다른 이야기를 좀 더 해보자면 지금까지 주로 해온 이야기들은 뭐 은행과 탈중앙금융, 파생상품 이런 것들이 새로운 주가 될 것이다 였는데 뭐 아마 새로운 흥미를 끌 수 있는 카테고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바로 게임입니다. 최근 블리자드사죠. 블리자드 굉장히 유명하죠. 스타크래프트, 디아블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로 유명한 블리자드사의 게임인 하스스톤의 최고 랭킹 게이머인 블리츠 청 선수가 홍콩의 민주시위 운동 지지를 표명하자 상금을 전부 몰수해버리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을 텐데요. 이 사건 뒤에는 큰 이득을 본 세력이 하나 있습니다. 이더리움 기반의 카드 게임인 갓 언체인드입니다. 이 갓 언체인드는 블리츠 청 상금 몰수 사건이 있던 뒤 대체 상금과 기타 특권을 제공했다고 트위터에 밝혔습니다. 이 트윗은 삼만 건이 넘는 엄청난 리트윗을 받아서 화제가 되었죠. 그로 인해서 이 갓 언체인드는 transaction이 폭증하여 신기록 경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플레이 영상을 봤는데요. 게임 수준이 꽤 괜찮습니다. 큰 틀은 이제 블리자드사의 하스스톤과 비슷한데 하스스톤과는 확연히 다른 점이 있습니다. 갓 언체인드는 이더리움 상에서 돌아가고요. 게임상에서 사용되는 모든 카드들은 이알씨 세븐이십일 기반으로 표현이 됩니다. 이 이알씨 세븐이십일 토큰은 사용자에게 귀속되는 대체되지 않는 자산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이를 매수매도 하는 것이 가능하겠죠. 플레이하면서 강력하고 희귀한 카드를 얻게 된다면 그건 해당 플레이어의 자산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듣고 나시면 갑자기 생각나는 게임이 하나 있으실 거예요. 그 유명한 리니지죠. 리니지에서는 막 검 하나에 몇 억이다 막 이런 걸 뉴스에서 보신 적이 있으실 건데요. 그래서 소유권이 플레이어한테 있는 걸 되게 당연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 굉장히 당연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게임은 게임 내에서 얻게 되는 아이템들은 게임 안에 존재하는 겁니다. 거래소의 코인을 넣어놓는 거랑 비슷한 개념인데요. 만약에 게임사가 게임 서비스를 종료한다고 하면 거기서 내가 얻은 아이템은 해당 플레이어의 소유가 아닙니다. 하지만 위에서 말한 갓 언체인드와 같은 이더리움 기반 이알씨 세븐이십일은 아이템이 발생을 하는 순간 소유자의 자산으로 잡히고 자유롭게 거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실물 경제에 포함될 수도 있는 부분이라고 봐도 될 것 같네요. 게임이라는 부분은 발전 가능성이 아주 무궁한 분야입니다.
국내에서는 게임관리위원회가 블록체인 게임이 사행성을 조장한다는 의견과 과도한 규제는 좋지 않다라는 의견들이 대립을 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수많은 블록체인 게임사들이 한국에는 서비스를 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게 현 실정이고요. 하지만 국내 실정이야 어떻든 간에 세계는 넓지 않습니까? 게임 시장은 사실 세계적인 시선에서 더 넓게 확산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은 여러 가지 성장 가능성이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두 가지 성장 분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이더리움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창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성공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